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모스서입니다. 아모스 5장 14절로 15절. 구약 성경이고요. 요즘 우리가 소선지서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모스서 5장 14절 15절 짧기 때문에 여러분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모스서 5장 14절부터 15절에 있는 하나님 말씀 다 같이. 너희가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아라. 너희 말대로 주 만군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행여 주 만군의 하나님이 남아있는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실지 모르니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여라. 법정에서 올바르게 재판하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또 우리 공동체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 가지 살펴볼 건데 첫 번째는 선을 구하고 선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좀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한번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선을 구하고 사랑하라. 한 번 더 해볼까요? 선을 구하고 사랑하라. 아모스서는 아모스가 주인공입니다. 아모스가 전한 말씀을 지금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요, 이스라엘의 그 남왕국에 속해 있는 선지자입니다. 솔로몬 이후에 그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이 서로 경쟁 구도에 있다가 나라가 그만 분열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이렇게 나누어져 버렸습니다. 아모스는 남쪽 유다에 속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직업은 농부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가축도 길렀을 거예요. 그래서 목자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 혹은 목동이었고요. 그리고 그가 뽕나무를 재배했다고 되어 있어요. 농부였습니다. 평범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이제 주시고 너희 동족 북쪽 이스라엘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소명을 붙잡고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그저 평범하게 뽕나무나 기르고 양이나 가축을 돌봤던 사람이었지만 강력한 말씀을 가지고 이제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아모스가 복음을 전했을 때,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냐면 여로보암 2세예요. 아까 방금 제가 분열 왕국 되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솔로몬의 왕이 르호보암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르호보암 왕의 대척을 했던 사람이 여로보암입니다. 그래서 이때 여로보암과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했을 때의 그 왕 여로보암을 구분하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 사람을 여로보암 1세, 그리고 지금은 여로보암 2세입니다. 여로보암 2세는 굉장한 리더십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이제 정치를 통해서 나라가 굉장히 아주 부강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과 정치력과 그리고 가장 평안했고요. 그리고 정치를 잘하니까 국민들, 백성들이 굉장히 잘 살았습니다. 영토도 굉장히 넓어졌어요. 자, 그 말씀을 열왕기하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열왕기하 14장 23절에 보니까요. 유다의, 여기 남유다입니다. 유다의 요아스 왕의 아들 아마샤가 제15년에, 요건 이제 남유다에 속한 아마샤라는 사람이고요. 이때에 북쪽 이스라엘은 어땠냐면 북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의 아들 여로보암 왕이 여로보암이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41해 동안 다스렸다. 그런데 그 다스리는 기간 동안 나라가 굉장히 부강했습니다. 그래서요, 그 영토가 어디까지 미쳤냐면 열왕기하 14, 25절에 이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는 이스라엘의 국경을 하맛 어귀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회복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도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저 위에 보니까 하맛이라는 곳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영토보다 하맛은 그 위에 있는 거예요. 아시리아 땅에 있는 것입니다. 제가 화살표를 그어놨는데 그때 위에부터 밑에까지입니다. 어디냐면 아라바, 거기가 사해바다까지입니다. 그래서 위쪽 이 영토가 전부 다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그러니까 가장 부강하고 가장 넓은 영토를 가졌을 때가 이 여로보암 2세가 통치했을 때예요. 성경은 이렇게 그들의 얼마나 부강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아모스 6장에 제가 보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1절에 고귀한 고관들아 너희들에게 이야기하면서 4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 상아 침대에서 잤대요. 상아 침대. 별이 10개. 예. <laughs> 흙침대도 아니고 돌침대도 아니고 상아 침대에서 잠을 잤답니다. 그리고요, 고기를 먹는데 어떤 고기만 먹냐면 아주 좋은 고기만 먹는 거예요. 와규만 먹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서 송아지를 골라 잡아서 먹어요. 여러분, 여유가 없으면요 송아지 잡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키워서 팔아야 되고 키워서 농사 지어야 되지 송아지를 어찌 잡아먹겠습니까? 그런데 여유가 있기 때문에 송아지만 따로 골라서 잡아먹는 거예요. 고기가 부드럽거든요. 그리고 6절에 보니까 대접으로 포도주를 퍼마셨대요. 그리고 가장 좋은 향유를 몸에 발랐답니다. 8절에 보니까 이들이 어디에 살아면 호화스러운 저택에 살았대요. 이만큼 여로보암 2세가 왕으로 있었을 때 외적으로 굉장히 번영했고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외적으로는 부강했지만 내적으로는 어땠냐 하면 내적으로는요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심각하게 타락했던 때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가 이 상황을 직시하고 그 북이스라엘의 상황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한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백성들에서 메시지를 전해요. 하나님과 관계에서는 우상 섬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하고 관계에서는 사회적 불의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들이 사회적 불의를 행했거든요. 그게 우리는 읽지 않았지만 바로 앞에 11절 12절 말씀이에요. 글밥이 많으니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가난한 사람을 짓밟고 그들에게서 고물세를 착취하니 너희가 다듬은 돌로 집을 지어도 거기에서 살지 못한다. 너희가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어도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한다. 너희들이 저지른 무수한 범죄와 엄청난 죄악을 나는 다 알고 있다. 지금 이들의 타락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의로운 사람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법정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억울하게 하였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수식적으로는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고요. 그 다음에 수평적으로는 사회 불의에 대한 책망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와 권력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의 노동을 착취하고 불공정한 재판을 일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회적 불의에 굉장한 강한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뒤에 우리 본문의 말씀 뒤쪽에 21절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벌이는 절기 행사들이 싫다, 역겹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희가 성회로 모여도 도무지 기쁘지 않다. 너희가 나에게 번제물이나 곡식제물을 바친다 해도 내가 그 제물을 받지 않겠다. 너희가 화목제로 바치는 살진 짐승도 거들떠보지 않겠다. 시끄러운 너의 노랫소리를 나의 앞에서 집어치워라. 너희 거문고 소리도 나는 듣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이 지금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어떤 행위들이 다 역겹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참 무섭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하는 이 예배를 하나님이 역겹다고 해보세요. 너무너무 슬픈 일이죠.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왜 그래요? 이들이 아까 얘기했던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는 것은 뭐 둘째 치고 그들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그 다음에 재판에 있으면 뇌물을 먹여서 재판에서 더 억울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 다음 절 말씀으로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 다 같이 시작. 너희는 다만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여라 라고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동시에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것이 동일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14절 15절 말씀 우리가 읽었지만 다시 한번 보시면 뭐라고 합니까? 다 같이 너희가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아라. 너희 말대로 주 만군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선을 구하라는 거예요. 선을. 이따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악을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행여 시작. 행여 주 만군의 하나님이 남아있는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실지 모르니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여라. 법정에서 올바르게 재판하여라. 선을 구하고 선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요, 같은 메시지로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같이 한번 다 같이 나를 찾으라. 한 번 더 나를 찾으라. 아모스 5장입니다. 4절 5절 말씀 다 같이 나 주가 이스라엘 가문에 선고한다. 너희는 나를 찾아라. 그러면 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길이 유일한 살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아주 강력한 도전과 권면의 말씀을 하는데 너희는 베델을 찾지 말고 길갈로 들어가지 말고 브엘세바로 넘어가지 말아라. 길갈 주민들은 반드시 사로잡혀가고 베델은 폐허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여기 보니까 베델, 길갈, 브엘세바가 나오네요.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 네, 여기는요 신앙적으로 굉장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거룩한 땅에, 거룩한 지역에 하나님과 관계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진 장소들입니다. 여러분 밑에 브엘세바부터 좀 볼게요. 우리 지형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브엘세바는 전체 이스라엘의 밑에 지방에 해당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막 찍힌 곳이 이제 길갈이고 저 위쪽이 베델입니다. 대충 이제 이런 곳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브엘세바부터 보면 거기는 어떤 곳이냐면 우리 하나님이 당신을 소개할 때 나는 누구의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죠. 뭐라고 하죠? 나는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이건 언약과 관련돼서 당신을 소개하는 거예요. 나는 언약의 신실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 밑에 있는 브엘세바가 바로 아브람과 그의 아들 이삭과 맺었던 언약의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중요하죠. 거기에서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맺은 언약을 하나님이 신실하게 지켜갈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그 예배의 장소, 거룩한 상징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들이 이제 종교적 순례를 행하면서 이 브엘세바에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언약의 장소였는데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맺었던 그 언약의 장소를 우상 섬기는 장소로 만든 거예요. 그런가 하면 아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저 제일 윗지방이 어디냐면 베델입니다. 거기 어느 곳이냐면 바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입니다. 역시 하나님이 그 사기꾼 야곱이었는데 아시잖아요. 자기 형한테 장자권을 팔아먹고 자기 아버지도 속이고 그리고 위협을 느껴가지고 지금 삼촌 라반 집으로 도망가다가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같으면 그런 사기꾼, 그런 도망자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마다하시겠죠. 버려두겠죠. 뭐 어찌되든 지 인생 지가 사는 거지 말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거든요. 우리를 축복하겠다고 언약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사기꾼 야곱을 찾아가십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나 주시는 거예요. 꿈속에서 이제 돌을 베고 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사닥다리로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 사기꾼, 나 같은 사기꾼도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는구나, 버리지 않는구나. 그래서 깨어가지고 거기다가 기름을 붓는단 말이에요. 그 돌에다가, 자기가 비었던 돌에다가 하나님, 제가 돌아와서 이곳에서 하나님 예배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거기가 베델이에요. 하나님의 집이란 뜻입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장소죠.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여기가 자기네 영토였잖아요. 그러니까 저 밑에 브엘세바 순례의 길로 가는 것이고, 이 베델에 가서 여로보암 1세, 북이스라엘을 만들었던 여로보암 1세가 말이에요. 거기를 종교적 중심지로 삼고 거기까지 좋았어요. 거기서 우상을 섬기는 거. 속 터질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 편에서 너무너무 가슴 아픈 일이죠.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맺었던 그곳에서 언약을 맺었던 그곳에서 우상을 섬기는가 하면 그 세 번째, 사실은 야곱 그러면 이스라엘의 조상이에요. 12지파, 12 이제 그 지파를 통해서 민족이 형성되잖아요. 거기에 아버지가 누구세요? 야곱이잖아요. 근데 그곳에서 말이에요, 우상을 섬긴단 말이에요. 정말 그러니까 역겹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이제 사해바다 바로 위에 있는 곳은 길갈입니다. 여러분, 길갈, 우리는 지금 익숙하지 않을지 모르는데 길갈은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40년 광야를 다 생활을 청산하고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삼아가지고 이제 법궤를 메고 가나안 땅으로 진군합니다. 그때 가로막혀 있던 장애가 있었죠. 강 이름 무슨 강이죠? 요단강. 요단강을 법궤를 메고 제사장이 딱 강을 디뎠는데 쫙 갈라졌을 뿐만 아니라 마른 땅을 건넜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건너간 곳이 바로 길갈이에요. 근데 길갈이 왜 의미가 있냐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어떤 장애도 하나님께서 다 제거하시는구나, 그것을 이들이 체험했잖아요. 지금 요단강을 건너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지파마다 힘센 장수 한 명씩 좀 데려다가 저 요단강 중간에 있는 돌을 하나씩 지고 와라. 그래가지고 돌을 다 하나씩 지고 와가지고 길갈에다가 돌무덤을 쌓았어요. 12개 돌무덤을. 그거 뭐예요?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의 자녀들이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어버릴까 봐 이 돌이 뭐예요? 물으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어요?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이 이 요단강을 건널 때 마른 땅을 건넌 거야. 그때 그 중심에서 마른 땅이었으니까 중심에서 파낸 돌이야. 이런 고백을 하는 그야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장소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그곳에서도 이들이 우상을 섬겼습니다. 정말 예배 장소로서 너무너무 거룩한 장소였고 하나님 만나는 의미 있는 장소였는데 그곳마다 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예배가 다 변질되어 버린 것이죠. 그리고 설령 예배를 한다 할지라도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막 절절하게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왜 만들까요, 여러분? 우상을 왜 섬길까요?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네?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들이 나는 하나님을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긴 하는데 하나님을 안 보인단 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만든 거예요. 이게 왜 문제인 줄 아세요? 누가 만들었다고요? 뭐 하나님이 지시해서 만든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이다 그러고 사람이 만든 거란 말입니다. 이 하나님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예, 사람에게 있는 겁니다. 그냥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걱정과 근심, 그 근심과 걱정이 결국은 이제 인간의 욕망으로 형체화된 거예요. 그게 우상입니다. 그래서 뭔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멀리 있는 것 같고 내 가까이 있는 이 하나님이 나를 돌봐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새롭게 얘가 안 되면 다른 우상으로, 얘가 안 되면 다른 우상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가 안 되면 다른 장소에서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뭔가 막 새로운 것을 통해서요, 새로운 걸 만드는 걸 통해서 이렇게 안정감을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우상의 근본 뿌리에 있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요, 하나님께서 만드셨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들이 자기네를, 인간들이 말이에요, 자기네를 돌보고 자기네에게 뭔가 안정감을 가져다주고 또는 풍요롭게 하고 또 위안을 주고 윤택하게 하는 뭔가 새로운 걸 자꾸 지금도 만들잖아요. 그렇죠? 핸드폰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 핸드폰 굉장히 고급 다 쓰는데 저는 아이폰 8을 써요. 예, 지금 아이폰 16 나왔나요? 맞나요? 예, 전 8을 썼는데 이게 좀 망가져 줘야 좀 저도 좀 망가졌다는 핑계로 좀 새거 좋은 거 쓸 텐데 안 망가지는 거예요, 이 녀석이. 그러면 예, 왜 새로운 걸 계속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빠르게 휴대폰을 바꾸는 나라가 없잖아요. 자동차 엄청나게 빠르게 우리가 바꾸잖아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게 뭐예요? 새로운 것이 우리 삶을 더 윤택하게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참 창조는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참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만드는 건 다 뭐냐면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놓은 것을 가지고 응용하고 융합하고 발명하고 하는 거예요. 새롭게 발견하는 건 없습니다. 뭐 신약을 개발했다, 무슨 뭐 새로운 물질을 발견했다 막 나오잖아요. 뭐 어디 뭐 과학지에 올렸다 뭐 나오는데요. 그거 새로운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놓은 세상에서 발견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말이 이제 융합이다 이런 말 나오는 거잖아요. 지구에 존재하는 어떤 재료도요, 새로운 건 없습니다. 인간에게 어떤 새 창조를 통해서 우리를 위안하고 우리에게 풍요를 가져다 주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미 창조해 놓은 세계를 발견할 뿐이에요. 그래서 전도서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멋진 말을 하더라고요. 1장 9절 10절. 여러분 이거 읽으면서 이런 말이 있었나 싶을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미 있던 것이 훗날에 다시 있을 것이며 이미 일어났던 일이 훗날에 다시 일어날 것이다. 이 세상에 새 것이란 없다. 보아라, 이것이 바로 새 것이다 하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 우리보다 앞서 있었던 것이다. 그렇죠? 새로운 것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말이잖아요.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삶의 방식들, 가치관들, 가치체계들, 사고체계, 생활습관, 이것도 다 이미 하나님께서 만들어 온 세상에서 우리가 발견해내고 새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 창조의 하나님과 또 창조의 세계와 상관없는 어떤 것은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것입니다. 우상이 그런 것이에요. 인간 편에서 뭔가 새로운 것을 통해서 이게 우리 하나님이야, 우리를 지킬 거야 라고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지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새로운 방법이 있을까요? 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못 고칠 질병 이렇게 얘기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신약이 발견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신약의 물질은 누가 만드시는데요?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들어가면 우리 모든 문제 해결자는 뭐예요? 새로운 어떤 창조가, 새로운 어떤 물질이, 새로운 어떤 삶의 가치 체계가 아니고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만 우리 삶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 부활 이런 얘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십자가의 죽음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삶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문제 정점이 십자가에 있는 것이거든요. 그럼 부활은요? 우리 모든 문제 해결의 정점에 부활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삶을 온전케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능력밖에 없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전 여러분에게 이렇게 좀 제안하고 싶어요. 세 번째입니다.
자, 아모스 선지자, 우리 이전에 봤던 요엘, 그리고 호세아, 뭐 이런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게 뭐냐면 회개, 회개, 회개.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억하도록 회개하고 용서하라. 한 번 더요. 회개하고 용서하라. 자, 여러분 첫 번째는 뭐예요? 선을 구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누구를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잘못된 것이 있으면 먼저 구할 게 뭐냐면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 여러분, 회개 없이 새로운 것을 소망할 수 없는 거예요. 회개 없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어떤 위로가 있는가? 없습니다, 여러분. 회개 없이 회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난 여러분이 회개하길 바래요. 뭘 회개해요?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하나님 없이도 뭔가 내가 살아가려고 했던 나의 열심들, 그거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안에 은밀한 죄 있잖아요. 저는 모르지만, 성도들은 모르지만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회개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 회개 없이는요, 아무런 여러분의 인생에 변화 없습니다. 은밀한 죄 반드시 회개하셔야 돼요. 특별히 사람을 미워했던 거예요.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저도 회개하겠습니다. 미움이 너무 극해가지고 저 저주합니다. 잘 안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도 했어요. 하나님, 저 인간들 잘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회개하십시다. 회개 없이 새로운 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회개와 따라오는 게 뭐냐면 용서입니다. 이건 성경이 주는 메시지뿐만 아니라요, 교회 역사 속에서, 교회 전 역사 속에서 부흥이 있었을 때 항상 전제되었던 게 뭔지 아십니까? 회개와 용서였어요. 그러니까 회개 없이 용서 없이 우리 삶이 변화될 것이다. 어떤 풍요로움을 가져다 줄 것이다. 어떤 새로움을 여러분이 기대하는 것 없습니다. 가능하지 않아요. 회개와 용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용서는 사랑의 전 단계거든요. 그죠? 예, 우리가 사랑 어떻게 하겠습니까? 용서해야 되고, 용서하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 그 첫 계단을 밟는 게 뭐냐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 주변 사람들 불쌍히 좀 여겨주세요. 여러분을 모함하고 여러분에게 악하게 하는 어떤 사람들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래야 새로운 회복이, 부흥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선이에요. 이게 선. 오늘 선을 구하고 선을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그 선이 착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아무리 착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없는 착함, 선, 그거 뭡니까? 결과는요? 멸망이고 영원한 죽음입니다. 선은 뭐냐면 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마음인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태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선의 근원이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그분은 사랑 덩어리십니다. 그래서 사랑의 근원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복의 근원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선을 구한다 할 때 선의 근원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그 선을 찾고 선을 사랑하는 것은 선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이 우리 주변에 뭐 어떤 사람이 우리가 뭐 억울하게 한 일이 있고 뭐 그러면 용서를 구하시고, 또 그 사람이 나한테 억울하게 한 일이 있으면 용서하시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 아모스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수직적으로는 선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수평적으로는요, 여러분이 뭐 불의한 재판관에게 무슨 뭐 뇌물을 줬습니까? 그렇게까지는 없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 여러분이 재판했습니까? 그런 일 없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뭐예요? 사람 관계를 풀어내는 일입니다. 묶여있는 사람 관계를 풀어내는 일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새로운 것을 기대하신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